승민이 멍?
Changbin이 형 멍?
왜?
승민아 멍?
여러분, 00즈에 잠깐 00즈에 껴본 99즈입니다.
공공즈.
다 안 떴잖아.
여러분 편하게 줄넘기를 합시다.
아, 우리 좀 워밍업으로 줄넘기 좀 하다가
워밍업으로 100개만 하자.
일단 100개? 아, 100개?
100개 하고.
근데 100개는 금방 해 진짜.
아, 근데 스테이가 너무 재미없을 것 같으니까
워밍업으로 300개?
맞아, 그래 줄넘기만 하자.
100개 후딱 하고.
그러면은 스테이가 좋아하게.
아, 내가 봤을 때 이름만 줄넘기고 이건 스테이랑 노는 거야.
응.
그래.
우리 여기서 계속 줄넘기 할 수도 없잖아.
그치? 왜냐 우리가 줄넘기를 들고 있으니까 지금 줄넘기 하고 있는 거예요 지금.
네, 줄넘기 하면 달밤에 줄넘기지 이게 뭐 굳이 할 필요 없다 이거야, 그치?
줄넘기 하고 있는 거야. 어, 지금 줄넘기 하고 있는 거야.
하하하하.
내가 여기서 줄넘기 하는 거 같아?
아, 잠깐 간접 광고.
어? 잠시만! 야, Hyunjin아! 야, 나 날아다니는 거 같아 지금.
<laughs> 뭐야
내 신발 보여?
나도 내 신발.
프로스트.
내 신발.
야, 그냥 너무 몸이 가벼운데?
어.
아, 우리가 지금 저희 부작용 활동의 첫 팬싸를 마치고 왔잖아요, 그죠?
네.
맞습니다.
소감이 어땠죠?
소감이요?
네.
재밌었죠. 오랜만에 보니까 재밌었죠.
네, 오랜만에 우리 스테이 가까이서 얘기하고 보니까 너무 좋았어요.
네, 아 이거 굉장히 낫네요 이게.
이게 되게 애매하네요.
애매합니다.
약간 뒤로 갈까요?
하.
여러분 달밤에 줄넘기 여러분들도 실천해보세요.
줄넘기 하면은 그 살도 빠지고 그 뭐야 체력이도 좋고 그리고 이
살 빠져요. 네, 좋죠.
Go to sleep, 네.
종아리, 어? 종아리.
Go to sleep.
<laughs> 조용히 하고 가서 잘해.
우리 보고 잘해? <laughs> 잘하고 하셨어?
<laughs>
안 돼요.
오케이 오케이. 아, 줄넘기 좋죠.
오케이, 해보자고.
줄넘기 좋죠.
자, 일단 그래 150개만 하고
150 그만하죠.
150개만 하고 스테이랑 놉시다.
아, 그만하자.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나 줄넘기.
자, 준비 시작.
안 했다 했다.
나도.
85, 86, 87, 88, 89.
어, 빨리.
걸렸어요. 아, 누구야 한번 빨리 빨리.
야, 빨리 해. 아! 형, 그럼 우리 공기놀이 하고 있자.
공기놀이?
아! 너무 힘들어.
네, 아 그러면 우리가 줄넘기 100개 하면 줄넘기
네. 간지러.
와, 야, 울부짖네 그냥. 어?
간지럽히지 말라고.
왜? 아, 공기놀이 할까?
응,
아, 공기놀이에서 진 사람 뭐 할래?
진 사람 줄넘기 100개.
진 사람 줄넘기 200개.
아니 줄넘기 방송인데 갑자기 공기?
200개?
좀 무거운 걸로 200개.
야 이러면 스테이 아예 안 보여.
아, 200개 너무 많다.
여러분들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아, 좀 가까이 가자.
형, 근데 형 공기 잘하잖아.
아, 나 잘하지.
아 맞네. 아 이거 페널티 한번 주자.
형 공기 제일 잘해.
그러니까 페널티 줄게. 핸디캡 줄게.
잠깐만 이거.
아, 여러분 지금 저희가 뭐 하는지 모르겠죠, 잘. 저희 잘 모르겠어요. 일단 가보자.
가보자고.
아, 나 왜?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각도 완벽한데?
와.
일단 줄넘기 있어야 돼. 줄넘기 방송이니까.
잠시만.
줄넘기 방송이니까 줄넘기 있어야지.
챙겨!
그죠, 여러분?
근데 줄넘기 왜 한 거야?
네? 딱 봐도 뭐야.
여러분 근데 진짜 달밤에 제 줄넘기는 건강에 정말 좋아요. 아 근데 사실 줄넘기 아침에 해야 된대요.
아, 나 아침에 해봤는데 음중 가기 전에 해봤거든?
어?
<laughs> 아침에는 응, 아니야.
아침에 아니야?
아침에는 아니야.
줄넘기 뭐야? 뭐 먹고서 하면 절대 안 된다.
왜?
왜?
아니 왜?
왜? 퇴?
체하지.
어.
왜 알고 물어봐?
<laughs> 한번 설명해달라는 게 방송 몰라, 방송?
아 여러분 오케이 다시 한번 물어봐.
네.
줄넘기는 빈속에 해야 돼.
어.
뭐 먹고 하면 안 돼.
어, 왜? 어, 왜?
왜냐면은 줄넘기란 이렇게 뛰면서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뭘 먹고 하면은 이게 못 견뎌요.
어. 어. <laughs> 줄넘기. <laughs> 오케이. 거기서 그럼 먹지 마요.
네.
아니, <laughs> 먹지 말고 줄넘기 앞으로.
알았어, 먹지 말고 줄넘기.
뭐 먹기만 해봐.
<laughs>
만약 밤에 줄넘기 한다. 그럼 아침, 점심, 저녁 다 굶어야 돼.
뭔 소리? 뭔 소리야? 아, 그냥 뭐 먹고 나서 2시간 있다가 꼭 줄넘기를 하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laughs> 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네.
아, 깔끔한 진행 감사합니다. 아, 오케이.
야자 타임. 스테이가 야자 타임 해달래. 오케이, 창빈아.
창빈아. <laughs> 창빈.
난 동의 안 했어.
창빈.
왜 얘들아?
오. 우리가 10시간 넘게 촬영하지 않았어?
맞아.
이거 진짜 12시간 촬영했습니다.
아, 씬이 진짜 많았어.
진짜 역대급으로 많이 오!
와!
아니, 이 각도를?
아 이거 대형 이렇게 맞을 수가 없잖아. 알았어, 알았어. 너무 알았어, 알았어.
너무 스테이였어.
잠시만. 다시 씻고 넘어갈게요.
왜 또?
Hyunjin 씨 눈빛 연기가
왜요? 왜요?
눈빛이 안 보여요.
<laughs> 머리가 너무 길어서요?
네.
<laughs> 조용히 하세요.
아, 오케이, 알겠습니다.
와. 오!
잘한다.
아,
얘 누구야?
얘네 그 스키즈라고.
스키즈?
응.
나 들어봤어. 거기에 랩하는 애 있지 않아?
어, 한이라고.
어.
와, 다른 멋있지.
멋있다.
아, 이 친구 알아, 이 친구? 지금 센터?
아, 이 친구 공기 진짜 못하는 친구.
<laughs>
뭐? 와, 근데 진짜 대형 봐.
와, 대형 어떻게 이렇게 잘 맞춰?
야, 나 진짜 자로 잰 줄 알았잖아.
와, 와, 와. 아, 이 친구, 이 친구, 이 친구.
와, 공기는 못하는데 달리긴 잘하네. 알았어, 알았어.
영복스.
아, 영복.
뭔가 멋있을 것 같아 여기서. 우와!
뭐야, 뭐야, 뭐야.
아, 넘길게요, 넘길게요.
뭐야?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laughs> 아, 멋있다, 창빈이 형.
머리 아프다.
좋아, 좋아.
헤이.
와. 야. 아. 제가 봤을 땐요.
네. 아, 네.
아, 이것도 아팠어요?
아, 괜찮아요, 괜찮아요.
<laughs> 정신 차리세요.
아, 알았어요, 알았어요.
네, 어떤 느낌이냐면요. 일단 그 이리노라는 그 친구 있잖아요.
아, 그 친구 몰라요.
아, 모르는 친구요? 아, 그 리노라는 친구 있잖아요.
그 친구 몰라요. 아, 리노!
Yeah, 리노.
아, 리노라는 친구 알아요.
리노 말고 리노.
I know you know 리노.
You know, yes. 그 친구가 제가 봤을 때 핵심이에요.
맞아요. 그 친구. 아, 전 다르게 봤어요.
아, 다르게 봤어요?
네, 그 친구는 핵심이 아니에요.
<laughs> 아, 그 친구 이거 보셨잖아요.
아, 그거 봤어요. 저 최면 걸린 줄 알았어요.
저 진짜 거기서 이거 왔어요.
이 손 따라갔어요.
손 따라갔어요.
이 손 따라갔어요. 저는
아까 봤는데 안 따라가던데.
조용.
미안, 미안.
거기서 현진이라는 친구 말고 그 필릭스라는 친구가 정말 핵심이었습니다.
아, 그 친구. <laughs>
그죠?
뭘?
어떻게 현진이라는 멤버와 필릭스라는 멤버 어떻게 헷갈릴 수가 있어요? 이름이 아예 다른데.
맞아요.
무슨 소리예요?
현진 말고 <laughs> 필릭스라면서요.
근데 무슨 소리예요?
나가.
<laughs> 김승민님께서 로그아웃 하셨습니다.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
오케이, 여러분, 저희가 이제
네,
가고 여러분들이 이제 그 영상을 기분 좋게 봐주시면 12시간 촬영했습니다.
네, 네. 많이 많이 봐주세요, 여러분. 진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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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2시간 촬영했어요, 여러분.
많은 댄서분들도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진짜.
아, 그죠. 아, 이번에 진짜 댄서 형들이 진짜 수고 많으셨죠.
잘 찍어주신 감독님 박수.
아, 여러분도 같이 브이앱 보시면서.
그리고 잘 봐주신 우리 스테이분들 아!
아!
더 크게. 그리고 오케이
네. 그리고 여러분들 퍼포먼스 비디오 꼭 봐주세요.
봐달라고 하고 마무리.
<laughs> 너무 그대로 읽지 말고 형 프로답게.
잠시만, 나 반지 좀.
아, 반지.
맞으면 멋있게 나와야 되니까.
나도 그럼 반지.
반지 껴요, 빨리.
아, 그리고 줄넘기도 한 번씩 하나씩 갖고. 네, 줄넘기.
네, 줄넘기 방송이니까 잊지 말고.
이 줄넘기 방송 있지.
자, 네. 네, 저희 퍼포먼스 비디오가 나왔으니까 여러분 꼭 봐주세요. 그리고 저희의 이 달밤 줄넘기. 오늘 줄넘기 총 몇 개 하셨죠?
저는 <laughs>
나 70개 한 것 같은데.
한 100개 한 것 같아요.
네.
100개 충분합니다.
여러분들은 이렇게 운동하시면 안 돼요, 알죠?
100개.
그 집중하고 이어폰 딱 끼고 저희 또 집중 한번 하면 또 3,000개 4,000개 하잖아요.
4,000개 하거든요. 나중에 그 인증은 현진이가 나중에 할 거예요. 그러면 저희 이만 가보겠습니다.
네네네. 가겠습니다.
반지 보여드리고 줄넘기.
줄넘기 한번 보여드리고 달밤 줄넘기니까 네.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시고 벌써 12시 8분이니까 얼른 주무시지 마시고 네, 퍼포먼스 비디오 한 번씩 꼭 봐주시고 아시죠? 안 주무셔도 되진 않아요.
어? 다시 다시. 안 주무셔도 된다고 하면 안 주무셔도
<laughs> 되는 건데 안 주무셔도 되지 않아요.
그럼 안 주무시면 안 되잖아요.
쉬면 안 되는 거야. <laughs> 주무시면 안 돼요.
무슨 뜻이죠? 주무시면 안 된다는 거예요.
안 주무시면 되지 않아요.
왜 이렇게 어렵게 말해요? 오케이. 주무시면 안 된다는 겁니다.
네, 맞아요.
그죠?
네.
네, 그거예요.
여러분들 퍼포먼스 비디오 꼭 봐주세요.
파이팅.
화이팅! 저희 첫 주 끝났으니까 여러분들 네, 둘째 주도 화이팅! 아, 엔딩 빨리 해봐.
엔딩 해봐, MC!
야, 이 어색한 기류.
잠시만, 둘 다 MC잖아.
형도 MC잖아.
어? I'm real MC.
I'm MC.
Yo.
요.
<laughs> 네가 마음대로 해보라고.
아, 여러분들.
네, 여러분 다음 선데이 퀴즈 네, 많이 찾아와 주실 거죠?
기대해 주시고요. 네.
네, 오늘 방송도 많이 다시 봐주시고 저희 방금 나온 퍼포먼스 비디오 링크 바로 여기 있으니까요.
오!
네, 링크 바로 여기 있으니까요.
여기
링크 없어.
링크 여기 이렇게 띄워주실 거예요. 이렇게.
아, 댓글창인데.
V LIVE 오케이?
내 링크.
오케이.
링크 여기 있으니까요.
오.
네, 많이 많이 시청해 주시고 저희는 이만 가보겠습니다.
역시 달라.
역시 또 선배 MC.
오케이. 편집까지 고려해 주는 센스.
아, 자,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여러분들 안녕히 주무세요. 좀 이따가.
<laughs> 뭐라는 거야?
<laughs> 잘 가요.
안녕.
안녕.
안녕.